창세기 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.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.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. 시편 이십오 편 사 절 말씀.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. 시편 백사십칠 편 오 절 말씀. 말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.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네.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말씀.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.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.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. 아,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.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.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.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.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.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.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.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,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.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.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고린도후서 이 장 십칠 절 말씀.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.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니라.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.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. 너희가 그 안에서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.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말씀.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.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말씀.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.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. 아, 너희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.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. 아멘.